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했지만 종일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밤사이에도 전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 내일도 계속해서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지방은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는 2에서 5cm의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전까지 비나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강원 영동 지방에는 5에서 20mm, 경북 동해안 지역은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 강원 산지에는 2에서 5cm의 눈이 내려 쌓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국내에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오르겠고 동해안 지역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도 심화되겠는데요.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은 중부지방과 경북 지역에 비가 내리겠고 일요일은 영동지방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안과 동해안에는 강풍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밤사이에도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시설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